성도 여러분, 그동안 많이 힘드셨죠? 아, 지난 2월부터 시작된 코로나가 이렇게 오래 갈 것이라고 아무도 예상치를 못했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그럴수록 더욱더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 믿음을 지켜가야 합니다. 이제 우리 교회에서도 모든 가정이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내일부터는 예배의 실황을 실시간으로 중계해서 보내드리게 되었습니다. 어려움의 이때를 함께 극복해 나가야 할 것이고, 또 우리에게 주어진 영적 싸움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하겠고, 무엇보다도 지금의 이 상태가 빨리 지나갈 수 있도록 힘 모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, 꼭 내일에 대해서 우리 다시